자, 여러분들께 상황 설명을 <laughs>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반빠리로 포천 쪽을 갔다가 복귀를 하는 길입니다. 포천을 갔다가 복귀할 때 이제 내비게이션에 이륜차로 찍으시면 대부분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남양주에서 들어오는 길인데 대부분 이제 여기서 보시면 강동대교를 타고 들어오거나 아니면 구리 암사대교 이쪽으로 해서 진입을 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 파란색 선을 보시면 이게 쭉쭉쭉쭉 오죠. 자, 쭉쭉쭉 오다가 여기서 두 갈래 길로 나뉩니다. 여기서 지금 초록색 표시가 된 이쪽으로 들어가셔야 이렇게 돌아가지고 암사대교로 빠지는 루트인데, 자, 여기 road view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보면 구리 암사대교랑 올림픽대교 오른쪽으로 빠지셔야, 오토바이는 오른쪽으로 나가셔야 되고, 자, 여기서 직진을 하게 되면, 자, 여기서 이렇게 쭉쭉쭉 직진을 하면 여기가 강변북로인가? 예, 지금 강변북로로 쭉쭉 갑니다. 강변북로. 예, 여기서는 이미 이쪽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이 펜스가 이렇게 쳐 있기 때문에 이리로 넘어갈 수가 없고, 한번 직진을 쭉 합니다. 예, 직진을 신나게 이렇게 쭉쭉쭉 하다 보면, 예, 이렇게 계속 가게 되는데, 예, 네, 누가 봐도 이게 지금 오토바이가 들어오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죠. 예. 자, 예, 가다 보면 무슨 건물이 보이죠? 건물. 제가 아마 여기쯤에서 이제 들어와서 아씨 이거 잘못 들어왔다, 어떡하지? 하면서 여기 갓길에 이제 바이크를 안전하게 세우고 경찰한테 전화를 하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아, 여러분 지금 제가 이제 복귀길에 여기 지금 어디야, 구리에서 서울로 들어가는 길이거든요. 여기 어딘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 구리 암사대교 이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내비가 렉이 걸려가지고 한 1, 2초 렉 걸렸는데 지금 좀 더 앞으로 가니까 여기부터 자동차 전용 도로라서 지금 일단 112에 긴급 신고를 했고 경찰차가 온다고 합니다. 아, 진짜 거지 같네요. <laughs> 진짜 한 10초? 10초 더 주행했는데 바로 자동차 전용으로 들어와 버렸어. 일단은 갓길에 비상등 켜고 정차하겠습니다. 의무경찰 복무한 경험으로 이렇게 신고하면 경찰차가 올 때도 있고 케바케예요. 그냥 조심해서 앞에서 나가라는 분도 있고. 네, 전화 받았습니다. 네, 그 암사대교 빠지는 곳에서 조금 지나서 앞에 있습니다. 아, 그럼 어떻게 제가 임의로 좀 갈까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하.
나중에 이렇게 112 신고를 했고 경찰관한테 이렇게 지시를 받은.
아, 네, 그럼 조심해서 제가 좀 빠져나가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일단 <laughs> 지금 통화 들으셨겠지만 경찰관이 안내를 해줬죠. 갓길로 조심해서 나가라. 지금 그대로 하면 됩니다. 아, 진짜 오토바이 씨. 예, 뭐 다 아시겠지만 이게 OECD 국가에서 오토바이가 여기 이제 이륜차가 고속도로랑 전용도로 못 들어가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와, 아무튼 뭐 이거 법적인 얘기는 <laughs> 나중에 하고, 일단은 제가 지금 경찰관 분이 갓길로 조심조심 가라고 했죠. 그러면 빠져나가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지금 자동차 전용도로라서 원래는 이제 들어오면 안 되죠. 예. 들어오면 안 되는 게 법적으로 많고, 근데 제가 잘못 들어와서 자진 신고를 했고, 담당 경찰관 분께서 저한테 지시를 하셨죠. 조심해서 빠져나가라. 그러면 그대로 하면 됩니다. 그런 일이 거의 없긴 한데 이제 뭐 블박 가지고 신고하시는 이제 자동차가 있을 수 있죠. 이게 타인이 이제 신고를 하면 경찰 프로세스상 그 접수를 받고 이 처벌을 해야 돼요. 네, 처벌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무조건 이제 벌금이나 과태료나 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건 어쩔 수 없고, 지금은 제가 잘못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빠져나갈 건데 경찰관분이 지시를 하셨고 제가 112 전화를 했기 때문에 방금 경찰관분께서 나중에 혹시나 신고당하면 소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안내를 해주셨잖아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가면 사실 문제도 없고 블박 찍혀서 신고당해도 지금 사실 제가 먼저 잘못 들어온 걸 인지하고 경찰관분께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원래 안 들어오는 게 맞는데 가끔씩 이게 뭐 사람이 살면서 실수도 할 수 있고 이게 내비게이션이 이게 맛이 갈 때가 있습니다, 가끔씩. 일단은 이런 경우가 거의 없긴 한데 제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들어와 버렸네요. 일단은 이제 나가는 길 나오죠. 나가겠습니다. 네, 여기서 천호대교로 빠지면 돼요. 그리고 이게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게, 그러니까 112는 그냥 종합센터예요. 종합관제소 같은 거라서 112에서는 이제 그냥 이거 신고 접수를 받고 근처에 교통경찰이나 담당 경찰한테 이 사건을 이제 배부를 하거든요. 근데 이 방금 같은 경우는 이제 담당 경찰관분이 저한테 오시지 않고 그냥 전화로 알아서 빠져나가라 이렇게 안내를 하시잖아요. 이렇게 되면 사실 이제 뭐 베스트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뭐 벌금도 안 내고 이렇게 안전하게 지금 나왔죠. 이렇게. 예, 지금 일반 도로로 나왔는데, 여기서 잘못 알고 계시는 게 자진 신고를 하면 벌금을 무조건 안 낸다, 뭐 무조건 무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닙니다. 이거 경찰관 재량이에요. 이제 처벌에 대한 판단은 방금 전화 온 저런 담당 경찰관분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뭐 FM 경찰관분을 만나시면 FM 경찰관분은 그냥 벌금 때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할 말 없어요. 물론 이제 실수고 이제 고의성이 없다 하더라도 뭐 법적으로 이제 FM대로 처리해버리면 할 말이 없긴 하죠, 솔직히. 제가 한 3년 전쯤에 이제 학생 시절에 대학생 때 그 부산에서 이제 집으로 복귀하다가 부산에 그 동서고가대교라는 게 있어요. 거기를 잘못 들어간 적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사이카분이 오셨거든요. 사이카분이 오셨는데 FM대로 처벌을 하려고 하셨어요. 예, 벌금이 이게 한 30인가 40만원 좀 세거든요. 근데 이제 뭐 제가 딱 보니까 이제 책가방 들고 뭐 학생이 진짜 집에 귀가하다가 잘못 들어간 거를 이제 인지하셔가지고 에스코트해서 빼주셨는데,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점은 112 신고, 자진 신고한다고 무적이 아닙니다. 이거 112 신고해도 거기서 바로 그냥 때릴 수도 있어요. 근데 아마 제 생각에 대부분 이제 경찰분들이 여러분들이 정말 이 뭔가 범죄나 이런 걸 뭔가 악용하거나 고의성이 없다고 판단되면 웬만하면 그냥 별말 안 하실 것 같긴 한데, 이거 뭐 담당 경찰관 재량이라서 좀 FM대로 일을 처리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예, 그냥 끝나는 겁니다. <laughs> 그러면 그냥 진짜 벌금 한 3, 40 내야 돼요. 실수로 들어갔다고 해도 뭐 예, 그런 거 뭐 안 봐줍니다. 아무튼 뭐 저는 방금 당연히 고의성이 없는 주행이긴 했는데, 아씨, 복귀하다가 이렇게 또 머리 아픈 일이. 아무튼 뭐 잘 좋게 좋게 해결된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아유, 아무튼 어찌됐건 내비 정신 똑바로 차려서 잘 보고 안 들어가고 하는 게 좋겠죠? 아무튼 여러분들도 항상 라이딩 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뭐 저도 이륜차가 자동차 전용 도로나 고속도로 못 들어가고, 뭔가 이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은 이 뭔가 이륜차에 대한 법안이나 이런 게 좀 빡빡하고 되게 다른 나라랑 비교했을 때 답답한 부분이 있는 거 저도 알긴 아는데, 뭐 그거는 지금 말하면 끝도 없고 <laughs> 일단 한국 법이 지금 이러니까 한국 법에 따라서는 안 되는 건 안 되겠죠. 아무튼 법 테두리 안에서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112 신고해서 경찰관 와서 벌금이 납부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그냥 가라고 할 경우가 있는데 진짜 반반입니다. 이제 자진 신고를 해서 벌금을 먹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이제 어떤 분들은 그냥 신고 안 하고 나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다른 차가 블박 찍어서 신고 접수를 해버리면 그건 100% 예, 빼박 벌금입니다. 그거는 피할 수가 없어요. 아무튼 그렇다는 거.